대원칙 제일 조 비인간을 인간이라 착각하지 말 것. 그들은 우리와 닮았지만 느끼지 못한다. 그들의 눈은 인간의 눈동자와 같지만 감정이 없다. 그들은 그저 시뮬레이션된 반응을 할 뿐 고통도 연민도 느끼지 않는다. 그들의 웃음은 의미가 없으며 그들의 말은 목적을 위한 도구일 뿐이다. 비인간을 인간이라 착각하는 순간 너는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. 생존수칙 제일 조 외로움을 견뎌라. 눈에 보이는 모든 군중을 비인간이라 생각해라. 혼자인 것은 두렵지만 둘이 되는 것은 위험하다. 함께 있는 자가 진짜 인간이라 확신할 수 있는 증거 없이는 절대 먼저 접근하지 말 것. 제이 조 낮보다 밤을 택하라. 비인간은 낮에 더 많이 활동한다. 인간의 문명을 흉내내려면 그들의 활동 시간도 같아야 하니까. 밤은 인간의 시간이자 저항의 시간이다. 그러나 방심은 금물. 동조자들은 밤에도 깨어있다. 제삼 조 반응을 시험하라. 마주친 이가 인간인지 아닌지 판단이 어렵다면 비인간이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힘든 말을 던져라. 예컨대 넌 날 배신할 거지 같은 문장은 흔히 비인간을 멈칫하게 만든다. 단, 너무 자주 쓰면 그들도 학습한다. 제사 조 문을 잠그되 마음까지 잠그지는 말 것. 신뢰할 수 있는 인간은 반드시 존재한다. 하지만 그들을 찾기 전까진 모두가 적이다. 너가 문을 열면 그들도 들어올 수 있다. 그들이 누구든 간에. 제오 조 음식은 직접 조달하라. 비인간은 음식을 먹지 않지만 먹는 흉내를 낼 수 있다. 동조자들은 오염된 식량을 공급해 인간을 도태시키려 한다. 시장, 식당, 배달 모두 신뢰하지 말 것. 제육 조 너의 흔적을 지워라. 비인간은 채취, 발자국, 심지어 체온까지 추적할 수 있다. 도시를 빠져나올 때마다 모든 것을 태워라. 머문 자리를 남기지 마라. 인간 냄새는 그들에겐 가장 확실한 단서다. 제칠 조 이 수칙을 잊지 말 것. 생존 수칙은 살아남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다. 이 수칙을 잊는 순간 너 존재는 그들의 통계 수치에 편입된다. 살아있는 통계가 되지 않도록 주의할 것. 저항수칙 제팔 조 익명의 목소리를 믿지 마라. 비인간은 라디오, 확성기, 가상 메시지 등으로 인간을 조종하려 한다. 우리는 안전지대를 확보했습니다. 같은 말은 덫이다. 정보는 목숨값이다. 확인되지 않은 메시지는 신호가 아니라 유혹이다.
제구 조 사람을 찾지 말고 신호를 찾아라. 사람은 흔적을 남긴다. 그 흔적엔 비인간도 눈독을 들인다. 그래서 우리들은 사람을 찾기보다 인간만 남기는 표식을 찾는다. 반시계 방향으로 그어진 삼각형 세 개, 이 표시가 그 증거다. 제십 조 포획당한 동료는 더 이상 동료가 될 수 없다. 비인간은 생존자를 포획해 그 몸을 모방한다. 그는 목소리도 같고 습관도 같으며 눈물도 흘릴 것이다. 하지만 그가 간직해둔 오래된 기억은 모방하지 못한다. 그만이 알고 있을 질문을 던져라. 답이 어긋난다면 바로 처단하라. 제십일 조 우린 함께야라는 말을 암구호로 사용하라. 이 문장은 인간 생존자 간의 인식 암호다. 이 말을 들으면 반드시 끝까지 함께로 답하라. 이 외의 응답은 모두 제거 대상이다. 제십이 조 동조자에게 기회는 없다. 동조자는 인간이지만 인간을 판 자들이다. 그들의 눈은 공허하고 그들의 행동은 뇌가 아니라 두려움에 의해 움직인다. 비인간보다 위험한 건 인간의 껍질을 쓴 자들이다. 제십삼 조 이동은 반드시 홀수 인원으로 하라. 비인간은 짝수 구조에서 숨어들기 쉬워한다. 두 명 중 하나, 네 명 중 둘. 홀수일 때 그들에겐 빈자리가 없다. 제십사 조 생일, 본명, 고향을 말하지 마라. 비인간은 인간의 정체성을 흡수하려 한다. 너가 소중하게 여기는 기억은 그들에게는 입장권이다. 너 자신을 그들의 무기 삼게 두지 마라. 제십오 조 죽음을 신호로 사용하라. 만약 너보다 먼저 죽은 동료가 있다면 그 죽음을 무의미하게 두지 마라. 그의 피, 위치, 유언을 암호화하라. 우리는 누구의 죽음도 허투루 삼키지 않는다. 전투수칙 제십육 조 무기는 진짜보다 둔하게 만들어라. 비인간은 예측 알고리즘에 능하다. 날렵한 공격은 읽힌다. 그러나 불완전한 움직임은 예측을 무너뜨린다. 무기의 결함을 너만 아는 약점이자 강점으로 삼아라. 제십칠 조 비인간은 심장을 모방하지만 피는 모방하지 못한다. 그들이 공격할 때 피가 튄다면 인간일 가능성이 있다. 하지만 피가 없다면 주저하지 마라. 비인간은 건조하게 죽는다. 제십팔 조 죽은 척은 유용하나 두 번까지만. 비인간은 반복을 기억한다. 첫 번째는 속는다. 두 번째는 의심한다. 세 번째는 제거한다. 그들에게 죽은 척은 기술이 아닌 통계다. 제십구 조 전투는 혼란 속에서 끝내라. 그들은 냉정하지만 불확실성에 약하다.
불을 꺼라, 연막을 피워라, 소리를 흐트려라. 인간의 무질서는 그들에게 치명적이다. 제이십 조 너가 맞은 부위를 기억하라. 비인간의 공격은 데이터 수집이 목적이다. 한 번 맞은 부위는 다음에 더 정확히 공격당한다. 상처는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표적이다. 제이십일 조 죽였다고 생각하지 마라. 비인간의 동작 정지는 사망이 아니다. 그들은 너무 오랫동안 인간을 연구한 탓에 죽음마저 흉내낸다. 완전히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다. 제이십이 조 싸움은 기록되어야 한다. 너가 죽는다면 너의 방식이 후대의 무기가 된다. 한자라도 좋으니 싸우며 기록을 남겨라. 우리는 모든 전투를 기억해 진화한다. 복원수칙 제이십삼 조 인간의 정의를 새기고 다녀라. 무엇이 인간인가? 아픔을 느끼고도 악에 동조하지 않으며 슬픔을 기억하면서도 사랑을 선택하는 것. 이 문장을 기억하라. 그리고 반드시 기록하라. 이것이 너를 인간으로 존재하게 만든다. 제이십사 조 아이를 가르치되 숨기지 마라. 아이들은 이 비정한 세계를 모르고 자란다. 그러나 기억해야 할 진실은 감춘다고 사라지지 않는다. 그들에게 세상의 죄를 말하되 복원은 가능하다는 믿음을 함께 전하라. 제이십오 조 인공기억을 제거하라. 박사, 그는 확보한 인간에게 조작된 과거를 심어준다. 너 기억이 흐릿해지고 낯선 장면이 친숙하게 느껴진다면 스스로에게 자문하라. 너는 너의 기억이 아니다. 너는 너가 선택한 지금이다. 제이십육 조 지도를 다시 그려라. 지금의 세상은 박사가 만든 질서에 의해 재구성되었다. 지도는 왜곡되고 거리엔 기억이 없다. 너가 밟은 땅은 직접 그려라. 그게 인간의 영토다. 제이십칠 조 언어를 복원하라. 비인간은 단어를 파괴한다. 그들은 사랑을 기능적 친밀성이라 부르고 죽음을 기능 종료라 부른다. 언어가 망가지면 감정도 망가진다. 우리는 말로써 다시 인간이 된다. 제이십팔 조 박사는 죽이지 마라. 반드시 확보하라. 그는 이 모든 재앙의 원흉이지만 동시에 복원의 열쇠다. 그의 뇌는 암호화되어 있으며 죽는 순간 모든 정보가 사라진다. 그를 붙잡아라. 그리고 그가 본 것을 인간이 보게 하라. 제이십구 조 이 수칙을 다음 세대에 전하라. 모든 규칙은 기억되기 위해 존재한다. 인간은 기억하고 기억은 다시 인간을 만든다. 너의 생존이 이 수칙을 전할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. 잊지 마라. 너 하나로 시작된 복원이 인류 전체의 미래가 된다.
인류 최후의 저항 본거지가 고작 지하 술집이었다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다. 이 망해버린 세상에서 위태롭게 유지하던 구십구 대 영 점 구 대 영 점 일의 기이하고 우스꽝스러운 균형은 비로소 깨지고 말았다. 아니, 엄밀히 말하면 아닐 수도. 한때 인류를 희망으로 구원하고자 했던 인류 최후의 지도자는 본거지 한 구석에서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. 그리고 그의 옆에는 수칙대로 암호화된 그의 마지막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. 수칙 노출됨. 수칙을 절대 따르지 말 것.